옥씨부인전 9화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은 바로 송씨 부인의 복수입니다. 8화에서 그녀는 아들 백도광의 죽음을 태영에게 돌리며 복수심에 가득 차 청수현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이미 백도광과 남편 백별감을 잃고 모든 것을 잃은 상태였지만 살아남은 이유는 오직 하나, 태영을 무너뜨리겠다는 복수심 때문입니다. 송씨 부인은 더욱 치밀한 계획을 세우며 태영을 위협하려 할 것입니다. 송씨 부인의 복수 계획은 태영의 주변 인물들을 이용하거나 협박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딸 미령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려 할 텐데요. 미령은 현재 태영과 성도겸의 관계를 응원하는 입장에 있습니다. 하지만 송씨 부인은 이를 반대하며 태영을 믿지 말라고 딸에게 강하게 단속을 했죠. 그녀가 미령을 이용해 성도겸과 태영 사이를 갈라놓으려는 시도가 예상되며 이는 두 사람의 관계에 큰 위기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미령의 심리적 갈등도 이번 화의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미령은 이미 백이 사건의 진실을 알고 어머니 송씨 부인의 복수심이 정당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그녀는 여전히 가족과의 유대감 속에서 혼란스러워합니다. 미령이 태영을 신뢰하며 어머니와 대립할지 아니면 어머니의 복수심에 끌려갈지 그녀의 선택이 이야기를 크게 좌우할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한편 태영은 송씨 부인의 음모를 감지하고 이에 맞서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송씨 부인의 계획을 저지하기 위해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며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려 노력할 것입니다. 송씨 부인의 음모는 단순히 태영 한 사람을 겨냥하는 데 그치지 않고 태영의 주변 인물들까지 혼란에 빠뜨리려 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태영은 더욱 철저하게 방어하며 송씨 부인의 치밀한 술책을 하나씩 무너뜨릴 전략을 세울 것입니다. 또한 태영은 성윤겸의 죽음에 얽힌 진실을 파헤치기 위한 단서를 찾으려 할 것입니다. 송씨 부인의 음모와 복수가 단순한 개인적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더 큰 비밀과 연결되어 있음을 태영이 밝혀낼지도 모릅니다. 태영이 사건의 진상을 파헤치며 새로운 반전을 이끌어낼지 그녀의 조사 과정이 이번 화에서 얼마나 전개될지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송씨 부인과 태영의 갈등은 점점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송씨 부인은 자신의 복수를 위해 태영을 집요하게 몰아붙이며 시청자들에게 긴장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의 복수는 단순히 태영을 괴롭히는 데 그치지 않고 태영의 명예와 삶을 송두리째 빼앗으려는 치밀한 음모로 전개될 것입니다. 태영은 이에 맞서며 자신을 방어할 뿐 아니라 송씨 부인의 계략을 무너뜨리기 위해 고군분투할 것입니다. 특히 송씨 부인이 딸 미령에게 어떤 압박을 가할지, 그리고 미령이 그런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가 매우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입니다. 미령이 어머니의 복수심에서 벗어나 태영과 협력하게 된다면 송씨 부인의 계획은 큰 차질을 빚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미령이 어머니의 복수에 동참하게 된다면 태영에게는 더욱 가혹한 상황이 펼쳐질 것입니다. 이번 화는 송씨 부인의 복수심과 태영의 정의, 그리고 미령의 갈등이 얽히며 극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송씨 부인의 복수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지, 태영이 이를 어떻게 막아낼지, 미령이 어떤 확실한 선택을 할지를 기대하며 몰입할 것입니다. 특히 송씨 부인이 얼마나 치밀하고 잔인하게 태영을 몰아세울지, 그리고 태영이 그런 송씨 부인을 어떻게 돌파할지가 극의 주요한 흥미 요소가 될 것입니다. 9화는 송씨 부인과 태영의 대립이 절정을 향해 달려가는 중요한 회차가 될 것입니다. 각 인물들의 갈등과 감정이 더욱 깊어지고 복잡해지며 시청자들에게 큰 몰입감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드라마가 어떤 결말을 향해 가고 있는지 그 시작점이 될 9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